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스터 트롯 임영웅님의 소식을 전하러 나온 달려라순이 특파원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이 네 분의 반가운 소식을 전하러 나왔습니다. 바로 MBC 예능의 간판 라디오스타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스포츠 콘서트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집회가 모두 취소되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 트롯이 끝난 후 인기몰이에 자칫 브레이크가 걸릴 수도 있다는 팬들의 우려 속에 MBC 라디오스타 출연은 큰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이 네 분이 출연하는 라디오스타는 3월 25일 녹화를 하며 4월 1일 11시 5분 방송 예정입니다. 이 네 분의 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본방사수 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절실할 때이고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님이 국민들의 이런 응원에 힘입어서 앞으로 해피투게더, 나 혼자 산다, 미우새 등 대한민국 최고의 예능 프로들을 휩쓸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지 못한 미스터 트롯 다른 가수분들도 예능 프로에 많이 나오셔서 승승장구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임영웅님의 소식을 전해드린 달려라순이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이찬원 <laughs> 발음이 꼬이네. 다시.